코딩 갤럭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백 개, 백 개 골드, 백 개 스타를 얻기 위해서, 백 개의 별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This is third class of Coding Galaxy. They trying to get one hundred star. Even though the device not good, device가 좋지 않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What do you feel?
됐다.
무슨 생각이에요?
깨는 생각.
어, 화이팅! I'm trying to complete. 어?
이게 안 돼요. 이거 그냥 그 기계가 안 좋은 거야.
음. 음. 지금 실행되고 있는 앱이 있는지 보세요.
그냥.
아, 뭐야, 나 다시
실행되고 있는 앱을, 어, 그 종료를 하세요.
자기 혼자 꺼져요.
어, 실행되고 있는 앱을 종료를 하면 됩니다.
레드.
누가 막 하나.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그 다음 뭘?